빠세 삼십 페이지의 일 번 주제 잡기 한번 가보실까요? 처마 처마 처처처 처마. 자, 여기 보시겠습니다. 어, 피아노를 설치하기 위한 가장 이상적으로 좋은 위치, 완벽한 위치를 찾는 것은 어렵습니다. 문제 소개했죠? 자, 문제 소개하면 무조건 문제가 되는 이유와 결과 그리고 주제, 주장, 해결책입니다. 이 중요성의 순서 속에서 이때 오더는 순서입니다. 자, 이 피아노를 놓을 위치, the location 앞에 나온 피아노를 놓을 위치입니다. 피아노를 놓을 위치는 반드시 help 동사 원형이에요. 피아노를 쭉 장기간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요. 아, 강한 거 나왔네요. Should. 자, 그 다음에 이 번. 음향적으로 만족스러운 장소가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각적으로, 미적으로도 자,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장소가 되어야 됩니다. 자, 밑에 어, 빨리 끝나겠네요. 자, 마지막. Finding the best place location, best location for piano. Also. 그러면 여기 보자마자 끝내셔야죠. 피아노를 집안에 설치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 이 작가가 우리들에게 예시를 보여주면서 알려주는 거잖아요. 맞죠? 자, 그럼 일 번이네요. Tips. 자, 이 tips의 동의어 힌트 되겠습니다. 힌트. 어, 피아노를 위한 가장 최고의 장소 선택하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 조언, 충고들. 어, 전문적인 피아노 이사를 하시는 분들을 고용해야 될 이유 아니죠. 자, 아이를 위해서 피아노 선택 고려할 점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음악 공연을 위해서 가장 이상적으로, 음향적으로 이상적인 장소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자, 요거 피아노 튜닝할 때 frequency, 요 주기, 얼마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소리가 이걸 결정하는 요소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저는 일 번 되겠네요. 어, 마지막 봤을 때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될 요소가 우리가 음향적인 고, 그 요소들입니다. 일반적으로 피아노는 가장 최고의 소리를 내요. Best in a room. 자, 방에서 최고의 소리를 내는데 두꺼운, 자, 벽에서 벽 사이에 카페트가 두꺼우면 안 되는 거예요. 오케이? 아니면 무겁거나 소리를 흡수하는 이렇게 drapery, 요 벽지나 아니면 저 뭐냐 커튼이 있어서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위에서도 어, ideally 부분부터도 계속해서 피아노의 위치에 대해서 나오겠네요. 이상적으로 피아노라는 것은 위치를 해야 되는데 벽 안에 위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태양의 직사 광선으로부터, 직접적인 광선으로부터 떨어져 있어야 돼요. 거기 추가적으로 자, 피아노의 위치는 반드시 자, 우리 온도를 뜨겁게 해주는 스토브나 요 두 개 뜨겁게 하는 거나 너무 차갑게 하는 것 혹은 어, 열이 들어오고 나가는 덕트, 자, 덕트 주- 가까운 곳이나 아니면 차가운 공기가 되돌아오는 그 주변에 나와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온도도 고려할 필요가 있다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열려있는 창문이나 열려있는 문 옆에, 자, draft locations, 문이 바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도 또한 피해야 됩니다. 여기는 바람이고 위에는 온도였어요. 자, 그 다음에요. 뒤에 자, 악기인데 어디 있는 거예요? 물이 지나가는 파이프 밑에나 아니면 이 불이 났을 때 스프링클러를 응급시에 뿌릴 수 있는 이 스프링클러 시스템이 있는 곳에 밑에 있는 악기들은 반드시, 자, waterproof 하면 방수입니다. 여러분들 단어 더하기 proof하면, 자, 단어가 없는 의 뜻이 앞에는 단어가 없는, 즉 물이 없는 방수예요. 방수 커버를 덮어줘야 됩니다. 요 물 때문에 피해를 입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요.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이 지문은 어, 최고의 피아노 놓는 장소 고르기였습니다. 어렵지 않았죠?